게임도 하고 영상 편집까지 한 번에 해결할 노트북을 찾으셨나요? 지금 이 조건이라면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2025 레노버 리전 5 15, 그냥 이거 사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번 모델은 최신 인텔 14세대 i7 14700HX 프로세서와 TGP 115W의 RTX 5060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동급 최강 퍼포먼스 라인업이기 때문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제품의 성능, 디스플레이, 확장성과 편의성을 하나씩 짚어드리면서 비슷한 가격대 다른 모델과 비교했을 때 왜 이 구성이 독보적인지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제품이 본인에게 맞는지 확신을 얻을 수 있고 어떤 상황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지 명확하게 감이 오실 거예요. 참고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할인 링크도 남겨뒀으니 가격까지 꼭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도 저가형 게이밍 노트북을 선택하면서 발열과 성능 부족으로 후회합니다. 그리고 겉으로는 스펙표에 i5, RTX 그래픽이라고 적혀 있어도 실제로는 GPU 전력 제한이 심해서 게임을 돌리면 프레임이 확 떨어지고요. 또 디스플레이가 그냥 FHD에 화면 밝기가 낮은 패널이라면 막상 켜보면 화면이 흐릿하고 색감이 밋밋해서 만족도가 크게 떨어집니다. 결국 조금 더 투자할 거라고 다시 알아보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작년 2024 리전 모델도 사실 꽤 잘 팔렸습니다. i7 13650HX에 RTX 4060을 넣고 FHD IPS 디스플레이를 쓴 전형적인 게이밍 노트북 구성이었죠. 당시에는 144Hz 주사율과 무난한 300nit 밝기만으로도 쓸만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2025 리전 5 15는 한 단계가 아니라 두 단계는 올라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CPU는 13세대에서 최신 14세대 i7 14700HX로 바뀌면서 멀티코어 작업 속도가 확실히 향상됐고 그래픽카드도 RTX 4060 대신 TGP 115W RTX 5060을 탑재했습니다. 실제로 게임 프레임이나 영상 렌더링 속도를 비교하면 체감 차이가 바로 드러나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디스플레이입니다. 작년까진 FHD 해상도에 300nit 밝기, 색 재현율 100% sRGB 정도에 그쳤다면 올해 모델은 무려 WQXGA OLED 패널을 넣었습니다. 밝기는 500nit로 확 끌어올렸고 색영역은 DCI-P3 100%, 여기에 165Hz 주사율까지 지원하죠. 화면을 켜는 순간 색감과 선명도가 완전히 다른 세상이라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물론 가격 차이는 있습니다. 약 30만원 차이인데요. 단순히 CPU 세대 교체가 아니라 GPU 성능, 디스플레이급, 휴대성과 연결성까지 전부 올라간 걸 감안하면 이 정도 차이는 오히려 합리적인 업그레이드 비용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영상 편집이나 색감이 중요한 작업까지 고려한다면 30만원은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겁니다. 게다가 무게도 1.9kg로 줄고 최신 Wi-Fi 7과 PD 충전까지 지원하니까 단순히 성능만 좋은 게 아니라 이동성과 편의성까지 신경 쓴 모델이 된 거죠. 즉, 2024년 모델이 입문용 게이밍 노트북이었다면 2025년 리전은 동급 최고 스펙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잡을 수 있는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조금만 더 들어가 보죠. 먼저 성능부터 보겠습니다. i7 14700HX와 RTX 5060 115W 조합은 단순히 수치상 강력하다는 걸 넘어 실제 활용에서 확실히 체감됩니다. 예를 들어 오버워치나 발로란트 같은 e스포츠 게임은 165Hz 주사율을 풀로 뽑아내면서도 안정적인 프레임을 유지합니다. 사이버펑크, 몬스터헌터 같은 고사양 스팀 게임도 쾌적하게 즐길 수 있고 영상 편집 쪽에서는 4K 영상 렌더링도 시간 단축이 확실히 됩니다. 디스플레이는 또 한 단계 다른 영역이에요. 15.1인치 WQXGA OLED는 해상도만 높아진 게 아니라 500nit 밝기와 DCI-P3 100% 색재현율 덕분에 색감이 정말 선명합니다. 게임 속 장면은 물론이고 유튜브 영상이나 넷플릭스 HDR 콘텐츠를 켜면 아, 이래서 OLED구나 하고 바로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165Hz 주사율 덕분에 FPS 게임에서 적 움직임이 끊김없이 보이니까 반응 속도에서도 확실한 차이가 납니다. 편의성과 확장성도 빼놓을 수 없죠. 기본 구성만 해도 1테라 SSD에 16기가 램이라서 따로 업그레이드하지 않아도 충분히 넉넉합니다. 하지만 슬롯이 2개씩 있어서 필요하면 램 32기가, SSD 2테라까지 쉽게 확장 가능하고 최신 Wi-Fi 7과 PD 충전 지원은 집이든 카페든 어디서나 끊김없는 연결성을 보장합니다. 마지막으로 무게와 발열 관리. 1.9kg라는 무게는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상당히 가벼운 편이라 백팩에 넣고 다니기도 부담이 없습니다. 발열은 Cold Front Hyper 쿨링 솔루션이 잡아주는데 실제 게임 플레이 중에도 palm rest 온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돼 장시간 작업에도 손에 열이 덜 올라옵니다. 여기서 아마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윈도우가 기본 설치가 안 돼 있네. 나 같은 초보자는 설정하기 어렵지 않을까? 사실 요즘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유튜브에서 윈도우 설치라고만 검색해도 USB 하나로 따라 할 수 있는 영상 가이드가 수없이 나옵니다. 실제로 10분 정도만 시간을 들이면 설치부터 드라이버 세팅까지 금방 끝낼 수 있고 오히려 깔끔하게 내가 원하는 환경을 직접 꾸밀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많이 나오는 질문이 바로 외산 노트북 AS에 대한 걱정인데요. 레노버 리전은 그 부분도 대비가 되어 있습니다. 2년 프리미엄 케어 서비스에 2년 ADP 서비스, 그리고 2년 무상 보증까지 지원됩니다. 즉, 단순 고장뿐 아니라 파손과 사고 상황까지도 커버가 가능하다는 뜻이라서 외산이라 AS가 불안하다는 건 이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결국 이 노트북은 게이밍만 하는 유저보다는 게임도 하고 영상 편집이나 과제나 업무까지 한대로 해결해야 하는 대학생, 크리에이터, 직장인에게 가장 잘 맞는 제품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스펙을 다른 브랜드에서 찾으면 대부분 200만원대 초반 이상은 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 레노버 리전은 특가 159만원으로 잡혀 있어서 가성비로는 지금 시점에 굉장히 괜찮은 편이죠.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할인 링크를 남겨놨으니까 가격과 상세 스펙까지 직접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다면 재고가 있을 때 바로 챙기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